저를 따라할게요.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의 어떻게 해볼까요? 하나님의 아까 온유, 구름, 구름처럼 이렇게 온유하심을 성경 말씀을 통해 닮아갈 수 있어요. 자, 다시 하나님의 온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좋습니다. 하나님의 온유하심. 여러분, 온유가 뭐예요? <laughs> 우, 우유. 온유하니까 우유도 나오고, 여러분 친구들 중에 친구 이름이 온유도 있죠? 저희 조카도 온유가 있는데 잘, 잘 들어보세요. 쉿, 쉿, 쉿. 온유하다라면 뭔가 아까 구름처럼, 구름하면 뭐가 떠올라요? 말라, 말랑말랑, 몽실몽실, 맛있는 거? <laughs> 그래요. 자, 이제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 쉿, 잘 들어보세요. 네. 구름하면 어떤 사람은 솜, 어떤 사람은 뭐 솜사탕, <laughs> 일부 때 어떤 애기는 <laughs> 말캉말캉, <laughs> 몽골몽골, 몽쉘이 약간 부드러운 느낌, 따뜻한 느낌인데 그게 바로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성품. 다시 예수님의 성품. 그 온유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온유고 겸손하니 나의 내게 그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오늘 챈트 말씀과 본문 말씀이 똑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날이 와요. 그런데 자 보세요. 나는 누가 하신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나는 따라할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겸손하다. 이미 다 배웠어요. 따뜻하고 옆에 옆에 어려운 친구까지도 품어주고 또 용서해주고 긍휼히 여겨주고 돌봐주고 자비를 베풀어주고 비슷해요. 품어주는 예수님의 그 따뜻하심, 친절하신 모습. 겸손이 뭐예요? 아까 겸손 이렇게 했나요? 겸손? 겸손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잘난 체 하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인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따라할까요? 내 멍에를 메거라.
나에게 배우거라. 근데 멍에가 뭐예요? <laughs> 자, 선생님들 멍에가 뭐예요? 멍에. 그 시골에서 어, 어떤 동물에게 짐을 지어주는 거예요. 일할 때. 소 알아요? 소? 소? 소 알아? 음. 그렇죠. 소가, 제가 원래 온유하거든요. 나 오늘 온유함 어떻게 잘 보세요. 제가 온유하거든요. <laughs> 그 소들, 소들이 일하는 거를 우리가 들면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거워요. 엄청 무거운데 갑자기 예수님이 내 멍에를 매. 그러면 이럴 수 있어요. 아, 예수님, 아, 싫어요. 아, 무거워요. 나 못해요. 할 수 있는데 아니야. 나의 멍에는 따라할까요? 가볍다. 쉽다. 나와 함께 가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하늘나라의 복음을 안 해, 나 안 해. 갑자기 안 온유해질라 그래요. 안 온유해질라고. 잘 들으세요. 시간이 계속 가고 있어요. <laughs> 김라온유. <laughs> 자, 잘 들어야 돼 이제. 잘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잘 듣고 있어. 이 친구들은. 아멘, 아멘. 예수님 말씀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롭습니다. 그렇게 순종할게요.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은 저게 무슨 말씀이야? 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라는 사람도 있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laughs> 예수님, 예, 맞아 맞아. 예수님 거짓말쟁이야. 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쉬게 해준다고요? 그늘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쉬어요? 더워요. 예수님 쉬려면 앉아서 쉬고 누워서 쉬어야 하는데 소파도 없잖아요. 에? 침대도 없는데? 흙밖에 없잖아. 돌멩이밖에 없잖아. 벌레 기어다니 무슨 쉬어요 예수님. 근데도 쫑긋 하고 듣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잘 보시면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세요. 수고한 자들, 괴로운 자들, 슬픈 자들, 다 아픈 자들아 나에게로 오라. 예수님이 우리를 따라할까요? 초청, 어, 초대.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 모아주세요. 그래서 믿음으로 죄가 있는 사람도, 몸이 아픈 사람도, 마음이 힘들고 괴롭고 슬픈 사람도 예수님 앞에 나오면 따라할까요? 다 해결된다. 맞아요. 해결돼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실제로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고 있었어요. 왜 그럴까요? 지금 어떤 모습 같아요?
추운 게 아니에요. 두려워요. 두려워. 떨고 있어요. 떨고 있어요. 무서워서. 이 사람 가발이 흔들리고 있어요? 이 사람 어때요? 어우, 머리 아파. 나 이러다 지옥 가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은 어우, 큰일 났네. 너무 당황스러워. 이 사람은 허, 내가 지은 죄가 이렇게 많았어 라고 사람들이 떨고 있어요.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뭐 오늘날 똑같은 목사님은 아닌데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선생님인데 저 선생님이 높은 사람이에요. 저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 믿지 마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이끌어가지 못해요. 말씀, 책을 꺼내요. 성경 말씀을 꺼내면서 이거 지켜야 돼요. 거짓말해? 너 지옥 가. 너 다른 친구의 물건 만졌어? 너 지옥 가. 다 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죄가 생각나요. 그러니까 쉼과 안식이 없는데 그 책을 들이대면서 우리가 출애굽기 가보면 하나님이 지키라고 주신 계명 몇 가지죠? 열 가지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죠? 십계명. 맞아. 십계명이 있는데 그 열 가지 다 지킬 수 있어요? 저 못 지켜요. 그럼 지옥 가네? 어떡하지? 그러면 그 열 가지가 원래는 열 개가 아니에요. 원래 몇 개였냐면 육백십삼 개였어요. 그거를 압축해서 열 개. 근데 육백십삼 개도 원래는 수만 가지였어요. 저도 지금 이스라엘 가보면 지금도 그 유대인들 안식일, 안식일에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면 일을 했대요. 그래서 죄 지은 게 돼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안식일 날 이게 불을 켜요. 불을 켰다 끄면은 죄 지은 게 돼요. 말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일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못 지켜요. 너무 많이 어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누가 오셨냐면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을 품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계명들을 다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따라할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고 천국을 선물로 받았다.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가 못 지켜요. 계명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걸 아시고 직접 어디에 매달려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어떻게 됐어요? 죽, 죽어, 죽으셨어요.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무덤문을 열고 나오셨어요. 이 말씀은 이 계명들, 율법들 나 못 지켜, 나 이러다 지옥 가는 거 아니야? 그와 같은 모든 문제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이에요.
율법은 우리를 어렵게 해요. 더 무거운 거, 무거운 걸로 여러분 가방, 가방 메고 다니잖아요. 가방. 가방에 돌멩이를 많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무거워요. 이만한 바위, 이만한 바위 여러분을 누르면 여러분 들 수 있어요? 아니면 그 밑에 깔리게 돼요? 깔리게 돼요. 이렇게 율법은, 율법은 우리를 힘센 사람도 힘센 아저씨들도 율법은 다 눌러요. 그래서 나는 이러다 지옥 가면 어떡하나 불안에 떨게 만드는데 예수님이 온유하신 성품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 품어주셨어요. 보세요. 이런 사람 아구통 날리고 있죠 지금? 주먹으로 이러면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이쁘다 이쁘다 해야지. 손으로 얼굴 때리거나 몸에 상처를 입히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화를 내고 있어요. 화. 예. 그 다음에 괴롭히고 슬퍼하고 약 올리고 거짓말하고 배가 고파하고 또 이 사람은 성경 말씀을 안 믿네? 불신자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어? 너 죄 지었어. 지옥에 던져버려. 너 오늘 왜 교회 빠졌어? 너 이리 와. 지옥에 던져버려. 이러지 않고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온유함을 배우려면 아까 예수님이 그랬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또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온유한 친구들이 되려면 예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성품을, 자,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랑과 온유한 성품을 우리가 날마다 감사해야겠죠. 자, 어, 누구 닮았네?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 닮았죠? 여러분처럼 우리 어, 여섯 살, 일곱 살 어린 친구들도 슬픈 일이 있어요. 괴로운 일이 있어요. 하나님, 죄가 나를 짓누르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품어 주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떤 모습이에요? 네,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예수님 계세요? 안 계세요? 어디 계세요? 거짓말이야? 에? 하늘에? 또 그럼 여기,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야, 둘이 나오세요. 장주영, 김나훈이 나오세요. 일로 와. 안 되겠어. 둘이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이리 올라와. 이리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둘이. 나 진짜 목사님 온유해요? 안 온유해요? 왜?
그래요? <laughs> 자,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여기 예수님 계세요, 안 계세요? 지금 안에?
모르겠어요.
몰라? 여기 예수님 계세요, 안 계세요? 어떻게 알아? <laughs> 엄마가 알려줬는데요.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래. 엄마 아빠가 알려줬는데, 근데 엄마 아빠가 안 믿으면 어떡해? <laughs> 좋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이곳에 이제 쉿 진짜 또 나. 이곳에 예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온유함으로 품어주셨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의 온유하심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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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자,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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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꿇고. 자, 두 손 들고 저를 따라할게요. 하나님, 온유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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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온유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온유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자, 가슴 앞에서 기도하겠습니다.